16강 이건 무조건 갈 수 있다.
그럼 이때 김진규코치 이때 합숙?
네, 삭발하고. 근데 가니까 안 바꿔주더라고요.
그때는 뭐 그런 거 없었어요.
프랑스 라크까지 따라갔고요.
좋았지? 좋게. <laughs> 도저히 이제는 자신이 없겠더라고요.
설기현 선수 또 같이 만나게 됐는데
전반전 시작했습니다. 포르투갈이 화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국이 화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전반전 공격을 펼치겠습니다.
그때 뭐 저 포르투갈 피구죠. 뭐 피구하고 뭐 비겨도 저희가 이제 올라가고, 근데 포르투도 저희랑 비기면 올라가는 거예요.
3년 만에
근데 이게 끝나고 나서 뭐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포르투갈 선수들이 그냥 비겨서 그냥 같이 올라가자. 이때는 거의 뭐 두 게임 뛰고 또 쉬었다가 그 다음 게임 또 뛰고 막 그런 게 되게 많았어요. 근데 보면 2002 때 보면 거의 게임 다 뛰었을 거예요. 2002 멤버들은.
그럼 이때 김진규코치 이때 합숙?
네, 삭발하고.
경기도 계속 다 보신 거죠?
아, 예, 봤죠.
거기 이제 숙소에서.
이제 봤죠.
이때는 아마 경기하면 다 무조건 보는 걸로 해가지고 훈련 뺐을
예, 그렇죠. 단체로.
맞아.
예,
걸 다.
예.
예.
포르투갈은 이제 수비 일변도입니다. 자, 이영표 반대편 남자 열렸습니다.
박지성!
박지성, 박지성, 박지성 골이 터졌습니다.
박지성!
우리 한국이 이깁니다.
드디어
우리 한국이 이깁니다.
아니 저희는 그때는 16강이었어요. 그 개최하는 나라마다 16강을 안 간 팀이 없어요. 월드컵은요. 목표는 16강을 일단 잡고 갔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갈수록 이제 뭐 선수들이 정말 열심히 한 것 같아요. 딴 때보다는 올해가 그래도 괜찮다. 나름 그 신구 조화가 잘 맞았거든요. 그게 이제 첫 경기 때 이제 폴란드 게임만 우리가 가져오면은 무조건 갈 수 있다라는. 미국전 딱 끝나서 이제 그때 이제 촉이 딱 온 거죠. 16강 이건 무조건 갈 수 있다. 정말 2002년 때는 제가 진짜 훈련을 정말 많이 했어요. 합숙 기간 또 길었고, 그때는 뭐 유럽에 나가 있는 선수들 몇몇 없었어요. 뭐 정한이나 막 그러죠. 그 나머지는 다 국내 또 1번 프로팀에서도 많이 이제 협조를 해줘갖고 팀이 끈끈하게 좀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유럽에 있는 선수들보다는 그게 좋았다고 봐요, 저는.
이제 2006년 넘어가면 거의 반이 이제 해외파 선수였고.
해외파였죠. 이게 조직적인 거는 그런 게 좀 하기가 좀 힘들었죠. 유럽에서는 리그를 끝나고 이제 들어와야 되니까 끝나고 들어와서 뭐 발맞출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으니까.
우리 한국 대표팀의 2002 한일 월드컵 16강전. 앞에 두고 오른쪽 측면 돌파 박지성 출발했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아, 파울이죠.
반칙 얻어내고 있는 박지성.
근데 원래 이태리 선수들이요, 조금 게임을 하면은 좀 거칠게 해요. 그리고 또 뭐 잡는 것도 많이 이렇게 잡고. 근데 거의 보면은 거의 다 파울 맞아요. 파울성. 예. 운동장에서는 그런 생각을 못 할 거예요. 강하게 들어가면 저걸 보면 이제 태클이나 좀 심하게 들어가는 거 보면 저거는 퇴장이다. 근데 의외로 또 퇴장 안 주고 또 경고만 주는 심판들도 있거든요.
그때 퇴장당한 게 또띠 아니야?
맞아. 또. 그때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제일 쌌지 뭐. <laughs> 다 따져보면. 그때는 뭐 그런 거 없었어요. 그런 거는 없어요.
어, 진짜요?
네.
저는 많이 있었죠. 어린 나이였으니까.
안정환 선수를 교체를 하고 3백에서 4
근데 가니까 안 바꿔주더라고요.
얘기를
아, 그래요?
누가?
아, 저기 토고랑 할 때도 아드바이로랑 바꾸려고 했는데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laughs> 제가 앙리하고도 프랑스 끝나고 갔는데
끼면서 아주 오른발로 강하게.
안 된다 하더라고요. 모 선수 한 명은 프랑스 라크까지 따라갔고요. 바꿔왔어요. 진짜 존경하는 선수.
음,
결론은 그 선수가 줬어요.
우와.
지금 레알 감독이신 분이 <laughs> 줬어요. 2호라고.
아.
그 집에 가면 지단 유니폼이 이렇게 걸려 있어요. 액자에 넣어서.
네.
자, 경기 끝났습니다.
연장전 후반도 끝이 났습니다. 이제는 운명의 승부차기로 4강행 티켓을 결정을 지어야 됩니다. 우리 키커는 11m, 키커는 호아킨. 호아킨!
원래 그날에 몸 제일 좋은 선수가 승부차기 차잖아요? 그럼 거의 못 넣어요. 응?
여기가 너무 좋았었다는 얘기네.
좋았지. 좋게. <laughs> 뭐냐면 이게 스페인 때도 내가 원래 세 번째 차라고 그랬어요. 내보고 세 번째 차라 그래갖고 난 도저히 이제는 자신이 없겠더라고. 그래갖고 박강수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갖고 아, 저 못 차겠다고. <laughs> 그래서 지성이가 찼을 거예요.
김진규코치 같은 경우는 골키퍼 시야를 안 보거든.
차면 들어가잖아요, 원래. 페널티를.
막아봐. 뭐 맞고 죽어봐라.
그렇게 해서 한 몇 번 막히니까 또 그게 자신 있게 안 되더라고요.